F-35 라이트닝 II는 록히드 마틴, 락히드 마틴, 이 주도하고 미국 및 여러 동맹국이 공동 개발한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. 단일 기체가 여러 군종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된 최초의 다목적 전투기로 공군형 F-35A, 해병대형 F-35B, 해군형 F-35C 세 가지 주요 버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각 모델은 임무 환경에 따라 최적화된 기능을 지니며 공중 우세, 근접 지원, 정밀 타격, 감시 및 정찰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F-35의 가장 큰 강점은 스텔스 성능입니다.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도록 설계된 외형, 흡수성 코팅 재질, 내부 무장창 설계는 적 레이더망을 피하면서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 스텔스 능력은 전장 초기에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하고 압도적인 공중 우위를 확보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. 기체의 구조적 설계 역시 혁신적입니다. 단일 엔진을 사용하는 전투기 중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추력을 자랑하는 프랫 앤드 휘트니 PW F135 엔진은 마하 1.6 이상의 속도와 탁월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. F-35B 모델은 수직이 착륙 STOVL 기능을 갖추어 항모나 짧은 활주로에서도 운용이 가능하며 이는 해병대와 해군 작전에 엄청난 전술적 유연성을 부여합니다. 조종석 내부는 최신 디지털 기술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. 별표 별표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 HMDS 별표는 조종사가 기체 외부를 실시간으로 투시 할 수 있게 하며 센서 융합 시스템은 레이더, 적외선, 전자전 데이터를 하나의 화면에 통합해 제공합니다. 조종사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즉각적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으며 전장인식 능력, Situational Awareness는 기존 전투기보다 몇 배 우수합니다. 또한 F-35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별표 별표 네트워크 중심 전쟁, Network Centric Warfare, 별표 별표의 핵심 자산으로 작동합니다. 다양한 플랫폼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여 아군 함정, 지상군, 다른 항공기와 협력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F-35는 단독 임무뿐 아니라 전체 전투체계의 중심 노드로 기능하며 적군의 전자체계를 교란하거나 타격 목표를 실시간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무장 구성 역시 다양합니다. 내부 무장창에는 AIM-120 AMRAAM, AIM-9X 사이드와인더, GBU-31 JDAM 등 정밀 유도 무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외부에 장착 시에는 폭장량을 대폭 늘려 스텔스 모드에서 화력 모드로 전환이 가능합니다. 즉, 초기에는 스텔스로 접근하여 적 방공망을 파괴하고 이후에는 다목적 폭격기로 전환하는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
F-35의 유지보수와 운영 효율성은 별표 별표 ALIS, Autonomic Logistics Information System, 별표 별표와 차세대 시스템 ODIN으로 관리됩니다. 이는 실시간으로 기체 상태를 점검하고 부품 교체 및 정비 일정을 자동화함으로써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그러나 초기에는 소프트웨어 오류와 비용 증가로 논란이 있었으며 일부 국가에서는 예산 문제로 도입 규모를 조정하기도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F-35는 점점 안정적이고 강력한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국제적으로도 F-35는 가장 많이 수출된 5세대 전투기로 자리 잡았습니다. 대한민국, 일본, 영국, 이탈리아, 노르웨이, 호주 등 17개국 이상이 F-35를 운용 중이며 각국의 공군력이 F-35 도입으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. 특히 한국 공군의 F-35A는 한반도 전역의 전략 표적을 신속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동북아 공중전력의 핵심으로 평가됩니다. 기술적으로 F-35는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블록 업그레이드를 통해 진화합니다. 최신 버전인 블락 4에서는 향상된 레이더, 신형 미사일 운용 능력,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원 기능이 추가되어 미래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전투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. 물론 F-35는 완벽하지 않습니다. 높은 개발비와 유지비, 복잡한 정비 체계, 초기 버그 문제 등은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. 그러나 현대전의 양상, 즉 정보전, 네트워크전, 스텔스전에서 F-35가 제공하는 통합적 전투 능력은 어떤 전투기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. 결론적으로 F-35 라이트닝 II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공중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. 전 세계 공군이 이 기체를 중심으로 미래 전력을 구축하고 있으며 스텔스, 네트워크, 인공지능을 결합한 하늘의 슈퍼컴퓨터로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. F-35는 기술적 완성도와 전략적 가치 모두에서 현대 군사력의 정점을 상징하며 앞으로 수십 년간 하늘의 주인공 자리를 유지할 것입니다.